불고기 베이크에 있는 불고기를 피자에 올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음입니다. 여러분 공강 때 뭐 하시나요? 저는 오늘 공강이 세 시간이라서 아 뭐 하지 하면서 친구랑 고민하다가 즉흥적으로 코스트코에 왔습니다. 공강을 이용해서 즉흥적으로 온 거라서 회원증을 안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일 일 회원권을 받으러 지금 안내 데스크로 가고 있습니다. 회원증 까먹고 안 가져와가지고. 저 일 일 회원증을 발급받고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음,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고가의 액세서리가 있네요. 오, 이억 팔천짜리 다이아 반지. 나랑 상관없는 이곳이니까 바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 여기 스포츠 브라 재질을 이렇게 만져볼 수 있네요. 띠용. 코스트코에서 유명한 곰인형. 귀엽죠? 버버리 스카프 삼십사만 구천 원. 안녕. <laughs>
꼬리 레이디스, 레이디스는 비싸지.
어. 어.
이게 원래 명품이잖아.
어, 명품이구나. 어디 입어, 뽀대가 난다니까, 지금. 어?
뽀대가 나요?
어, 아, 참, 어, 아가씨 보고 했는 거 아니고, 이 옷 자체가 뽀대나.
아, 저는 안 나요?
남, 잘못하면 옷에 뭐 위험해.
저는 아니에요?
어? 아니, 이뻐, 이뻐, 이쁜데, 내가 십, 옷에 하도 겁이 나갖고, 이쪽.
아, 야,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난다.
그니까 맛있겠다. 시식가? 어, 밥이야.
밥?
응.
우와, 밥이다.
상여자. 음, 짱 맛있다.
맛있어요. 음, 점심 먹은 지 다섯 시간이나 지나서 배가 고파요.
다섯 시.
다섯 시간이나 지났어요. I'm hungry. 또 시식을 찾아 떠나야겠습니다. 코코는 이렇게 창고처럼 물건이 진열되어 있어요. <laughs>
시식.
오, 저기 시식 코너가 보입니다.
댓글에 시식이다.
달콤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Cheers.
Cheers. <laughs> 음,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딸기의 상큼함이 느껴지시나요?
음, 아니요.
딸기 없었어요?
있는데 별로 상큼하지 않은데요? 저는 고소한 맛이 더 많이 느껴지네요.
음.
음, 맛있죠?
솔직히 인정.
네, 우유도 싫어하는데 배고프니까 먹어야겠어요. 시식이다. 우와, 바로 난 상여자니까.
눈만으로.
<laughs> 이쑤시개 따위 쓰지 않는다.
음.
음.
신선해.
오!
띠로리.
<laughs> 띠로리. 치즈케이크. 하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모닝빵이라고 생각하셨죠? 사실은 디너롤이랍니다. <laughs> 와, 여기 시식 천국이야.
와, 고기다. 막힙니다. 조심하시고.
음, 음, 맛있어요.
음. 처음 봐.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치즈.
음, 맛있죠? 이번엔 그냥 치즈. 음.
고객님, 치즈 함박입니다.
예, 고매입니다, 고매.
와.
와보세요.
우와,
겁나 맛있어요.
진짜요?
그럼요.
기대할게요.
진짜로요.
음,
맛보시고요 하세요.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야, 깜짝 놀랐어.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음.
맛있다.
피자.
<laughs> 나도 먹어봐.
백 퍼센트 삼겹살 베이컨. 난 상여자니까. 음. 그래서 바로 옆집에서 가져온 육개장. 아, 맛있어요. 친구야, 너도 한입 해라.
그래.
네.
<laughs> 오, 맛있겠다. 불고기. 저 사러 왔어요.
제 얼굴 나와요?
안 나와요. 감사합니다. 하나 더 먹어야지.
이게 잘라야
우리는 이제 계산을 하러 가고 있어요. 진짜? <laughs> 아, 여기 서서 먹는 데라 가지고 부정합니다, 자세가. 짠. 음.
기대된다.
음. 맛있어요. 불고기 베이크. <laughs> 여러분, 불고기 베이크에 있는 불고기를 피자에 올리면 불고기 피자. <laughs>
세상에.
어, 맛있겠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laughs> 음. 잘 먹었습니다.
예.
자, 친구분 오늘 소감이 어땠나요?
아, 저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커가지고 놀랐고 제가 촌년이어가지고 그리고 불고기 베이크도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네. 어, 네. 음, 다행이네요.
만족합니다. 네.
오늘 공강은 잘 보낸 것 같나요?
네, 완전 시간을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저도 뿌듯하네요.
감사합니다. 데리고 와주셔서.
<laughs> 네. <laughs> 이제 수업 들으러 갑니다. 너무 싫어요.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